구독해주세요.
스코 가스나님께서 별풍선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디 아이템에서 어, 소개장은 못 확인하구나. 전투 메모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죠. 내려가자. 제가 어제 노래를 너무 많이 불러서 목이 조금 쉬었어요. 이해해주세요. 이 사람이 베가양인가 보네.
베가양, 잠깐 괜찮을까? 으아! 어? 플라코양 아냐? 이런 곳엔 어쩐 일이야? 어쩐 일이라니, 베가야말로 왜 여기 있어? 그야 내년 선물 재료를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지. 매년 알타이르를 만날 때마다 뭔가 주고 있어. 연례 행사를 할 수 있지. 어, 매년 준비하고 있구나. <laughs> 알타이르는 내가 만든 것들을 항상 소중하게 여겨주니까 만든 보람이 있거든. 사실 매일 만날 수만 있다면 매일 뭔가 해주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요리, 청소, 바느질, 세탁 뭐든 좋아. 알타이르가 원하기만 한다면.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베가양이 있는 것만으로도 알타이르군은 충분히 기뻐할 거라 생각하고 있지만. 아, 역시 수제품은 별로인 건가? 그, 그런 말이 아니고. 그거야 뭐 상관없어. 저번에 남자친구가 짜증난 것 같아서 조금 신경 쓰고 있었거든. 그래서 폴라코, 무슨 일로? 독수리 자리에 아키라 씨에게 가고 싶은데 오늘따라 방황하는 별들이 많아서 어떻게 할까 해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키그누스에게 부탁해. 날아가면 금방이니까. 오늘은 좀 힘들 것 같다고 하더라. 그런가? 키그누스 뭐 항상 피곤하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지. 글쎄. 나 여기까지 별을 인도하는 배로 왔어. 나는 거기까지 가면 안 되니까 배 빌려줄까? 정말? 하지만 나 노를 저어본 적이 없는데. 아, 초보자에게는 어려울지도 몰라. 올페크라고는 해봤어?
아니, 전혀 배 타본 적도 없는걸.
곤란한걸.
아,
베가양, 오늘만 특별히 부탁해. 아키라 씨가 있는 곳까지 데려다주면 안 될까? 어? 괜찮을까? 어, 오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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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타이르를 만나도 괜찮을까? 응, 괜찮아. 우와, 이거 긴장되는걸? 잠깐 우유 쿠키 좀 만들고 올게. 미안, 서둘러야 돼서 빨리 출발했으면 하는데. 그, 그럼 도시락만이라도.
그러니까 그럴 시간이 없대도?
그럼 적어도 꾸미는 것 정도라도 금방 끝낼 테니까!
야, 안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왜 그래, 올페쿠라?
사실 일등성들을 만나는 게 처음이거든. 퀴그누스의 데네브도 굉장했고.
역시 별빛이 다른 건가?
내 주변은 그렇게 밝지 않기 때문에 신기했거든. 블라코를 봤을 때는 긴장하지 않았지만.
왜냐하면 나는 이등성이기 때문일 거야.
볼라코 일등성이 아니었어? 볼라스타니깐 분명 일등성일 거라 생각했었는데.
글쎄, 원래 별빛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중요하거든.
어... 그래도 볼라코가 폴라스타라도, 폴라스타라서 다행이야. 안심도 됐고.
뭐, 고마워.
그건 그렇고 베가는 이런 일에 헌신하는 타입이었구나.
그래, 너무 과하다고 생각되긴 하지만 상대를 위해 노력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게 너무 과하면 서로에게 좋지 않은 걸. 예전에 그것이 원인이 돼서 큰일이 일어난 적이 있고 서로 만나는 것을 일 년에 한 번으로 제한은 한, 제한하는 이유도 예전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기 때문이고.
어, 그렇구나.
조금 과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녀는 확실하게 관리해야 하거든. 아무래도 차기 폴라스타 후보다 보니까.
에? 볼라코가 계속 그 일을 하는 게 아니었어?
의외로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 이 일에는 임기가 있어.
볼라코가 볼라코를 맡지 않게 되다니 왠지 외로워질 것 같아.
<laughs> 아직 괜찮아. 은퇴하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그동안에는 열심히 할게. 준비 다 했어! 와, 두근두근한걸. 볼라코야, 준비 다 되면 말 걸어줘.
의외로 캐릭터들이 되게 많이 나오네. <laughs> 아, 세이브를 하고.
준비 다 됐어?
뚜뚜뚜.
전속력으로 나갈 테니 꼭 붙잡고 있어!
<laughs> 저 저런 식으로 전, 전속력으로.
고마워, 베가양. 덕분에 살았어. 그런가? 나 알타이르군을 볼 수만 있다면 이런 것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넌 정말 알타이르군을 좋아하는구나? 그야, 물론 착하고 멋있고. 와, 왠지 미안한걸. 어? 별로 신경 쓸 필요는 없어. 그, 그런데 아키라 씨가 계신 곳까지 가려고 왜 그렇게 서두르고 있어? 나라도 괜찮으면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마음은 고맙지만 내일이니까 일을 너무 크게 만들고 싶진 않아. 그런가? 하지만 그럼 만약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줘.
베가에게조차 말해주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다니. 역시 나 특별한 건가?
그런데 도착하려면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조금. 우와! 역시 나타났구나. 올페크라군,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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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이게 뭐야? 고래야. 나 마법 없어. 버블이래. 백육십사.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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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해버렸어. 큰일 났다. 에, 이거 주고. 또, 어, 독이 어딨지? 이거다. 헉, 버블을 쟤한테 했다. 독인가? 아이템을 애가 먹고, 애는 공격력도 올리겠습니다. 너무하잖아요! 잠깐만. 애를 아이템을 주자. 그리고 공격을. 오! 백사십 데미지야. 코리엔테? <gasps> 와우. 브레이크? 어... 능치를 없애버리는구나.
오이구야. 어, 원래대로 돌아왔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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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까지 걸려버렸어. 헉, 어머. 이렇게 해주면? 아니! 이 어마무시한 데미지는 뭡니까? 중첩까지 되네? 나 이거 상태창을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지? 어... 둘이 공격을 하고 싶은데 둘이 공격을 못해. <gasps> 이백육 데미지라뇨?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왜 공격을 안 하시지? 왜, 왜 불안하게 공격을 안 하시지? 어, 왜 공격을 안 하시지? 아니, 왜 공격을 안 하시는 거죠? 제가 그렇게 가짜, 가짜났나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볼라코 레벨업. 레벨 오가 되었다.
설마 난폭한 별이 나타날 줄은. 내가 노를 더 빨리 저었더라면 더 빨리 도착할 수 있었는데. 미안! 걱정하지 않아도 돼. 베가양이 배를 빌려준 덕분에 제대로 싸울 수도 있었고.
맞아, 맞아. 감사하고 있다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고마워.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 그건 그렇고 꽤나 어두운 숲이네. 알타이르 정말 여기 있을까? 어, 어디 떠나지 않았다면 아마도 여기에 있겠지. 조금 찾아봐도 괜찮을까? 응, 괜찮아. 여기까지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앞으론 내가 알아서 해결할게. 고마웠어. 잠깐 알루타일 좀 보, 찾으러 갈게. 어, 베가야! 괜찮을까? 이 숲 꽤 넓은데.
넓기도 하지만 체력도 충분하려나?
위험하면 무리하지 말고 돌아가자.
아이고 세상에, 나 지금 체력약도 없는데. status는 어, 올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보는 겁니다. 스탯창은 음, 그냥 뭐 다음 레벨까지라든지 뭐 능치 같은 거 확인하는 거. 그 외에는 없어요. 리포트도 한번 확인해보죠. 조금씩 늘어난다니까.
나왔습니다. 어렵게 키그누스 씨와 만나긴 했지만 협조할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네요. 독수리 자리에 아키라 씨에게 소기장을 써준, 써준다지만 은하수를 건너는 것조차 협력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베가양이 은하수를 건널 수 있는 배를 빌려준다고 했지만 저와 울페쿠라고는 노젓는 법조차도 몰라서 특별히 베가양에게 은하수를 건너는 것을 허락했어요. 은하수를 건너면 분명 알타이르군을, 알타이르군을 만나러 가겠지만 괜찮을까요? 난폭한 별이 나타났어요. 아, 여기 회복할 수 있겠다. 회복하고. 오, 워프할 수 있나? 오! 여러분, 세상에나 워프를 할 수 있어요. 그 말은 즉슨 회복할 수 있는 아이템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열 개. 돈이 계속 그대로입니다. Where is so? 여기로 다시 왔습니다. 오, 오, 여기도 상자가. 풍성한 물방울을 손에 넣었다. 에이고.
응. 회복, 회복!
우와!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또 회복?
나 그렇게 대단해 보여?
헐, 데미지 봐. 루플린 카드. 나중에 한번 어, 카드도 한번 써봅시다. 이번에 뭐 카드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노란 별사탕, 검은 솜사탕. 우와. 자, 여기서 싸우다. 우와, 뭐야. 저기 무슨 애가 있네? 어, 근데 카드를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 나 카드 쓰고 싶은데 카드를 쓸 수 있게 안 나오네? 그치? 비를 잡자. 헉, 어머. 어머, 어머. 하, 잡기 정말 힘들었다. 치장하기를 해야 되나? 아, 후. 꼬꼬 카드랑 <laughs> 파피용 카드랑 뉴크데리스 카드랑 어, 도라도 카드, 모노리스, 하나코. 음, 여기 왠지 무섭다.
어, 그렇다. 헐, 신기해. 이런 식이구나. 몰랐어. 미안해. 어. 오. 우와. 개구리 쓰러졌어. 헉! 어머, 어머. 우와, 이거 되게 좋다, 드레인. 애는, 애는 회복을 해야 되는데. 오호, 오호, 레벨 오. 잠깐만. 그러면 스킬을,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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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장하기. 바꿔주자. 공격. 드레인 괜찮아. 바람 속성. 가자.
어?
우와. 쟤인가 봐. 넌 베가? 어째서 이런 곳에...
폴라코 씨의 일로 여기 볼 일이 있어서 허락을 받고 같이 왔어.
그렇구나. 여기서 만난 건 처음이네. 기쁜걸?
나, 나 조금 바빠서 알타이르가 좋아하는 우유 쿠키랑 그렇게 만들지 못했어. 미안해. 다음에 만날 때는 두 배로 가지고 올게. 준비 못해서 정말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어?
나 베가가 뭘 해주길 바라면서 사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그거 설마 귀찮다는 거야?
그런 뜻 아니야.
알타이르에 대한 거 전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있는 걸걸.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미안. 조금 신경 쓰여서. 항상 만날 때마다 어딘가 신경 쓰고 있는 베가를 보면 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닌가 하고 불안하더라고.
알타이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나 베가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니까. 일 년에 한 번밖에 볼 수 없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생각해주고 있었다니! 나 계속 불안했어. 나처럼 아무것도 없는 여자애가 알타이르 같은 애한테 사랑을 받다니. 뭔가 하지 않으면 싫어하지 않을까 하고.
베가... 베가가 그런 기분일 줄은 몰랐어. 하지만 내가 말한 건 진짜니까.
베가양, 이제 괜찮아 보이네. 좋은 사람을 만나서 다행이야.
어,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만나는 제한도 없애주려고?
그건 좀 더 지켜보고 나서.
예. 근처에 적이 있었다. 마침 시험해보고 싶었던 게 있다. 호! 호! 괜찮다. 데미지가 쭉쭉 나오는구만.
으아! 설마 지금 본 거야? 미안. 나 정말 아닌가 봐. 이렇게 알타이르에게 걱정받고 했다니. 베가양을 정말 소중히 여긴다길래 안심됐는데 나 정말 나에게는 과분한 남자친구야. 걱정 끼치지 않도록 힘내야지. 너무 무리하지 마.
아, 플라코 씨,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말았군요.
아니에요. 오히려 저희들이 멋대로 들여다봐서 죄송한걸요.
베가에 관해서는 이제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군요. 고마워요, 알타이르군.
그럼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만나는 것도...
그건 좀 지켜보고요.
아, 알겠습니다. 잔인한 거 아니야? 애가, 애가 조정할 수 있나 보네, 그 시간을. 도망치자. 어, 도, 도망, 도망을 칠 수가 없잖아.
저쪽으로 가려면은 저렇게 가야 되나? 나, 아, 제발 나 가고 싶어. 이렇게 가서 여기 밑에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우와. 두 명이나 있어. 오, 여기 가진다. 아이템이다. 노란 별사탕. 오, 저기 밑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나? 오호호. 우와, 길이 의외로 험난한데? 일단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 으아. 음, 드레인을 쓰자. 에이, 회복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오, 쉣. 오. 엠피가 중요하다. 오. B카드 레벨 육. 여기로 가면 이렇게 내려갈 수 있군. 우와. 도망칠래. 도망칠래. 도망치고 싶어. 아니, 도망치고 싶다고. 이 자식이 즐기고 있어. 도망쳤다.